부처 청정해 명칭 천왕은 등요달 일체중생의 해탈도 방편 해탈문하고 최성견 천왕은 덕수일 제천중에 소라가야여 광영보시현 해탈문하고 적정등천 덕보음정 일체불경계 대방편 해탈문하고 수미엄 천왕은 덕수제중생 영유전생사세 해탈문하고 정념한 천왕은 덕응염 열애의 조복중생행 해탈문하고 가해락 보조 천왕은 덕보문다라니해의 소유출 해탈문하고 세간자재주 천왕은 등능명중 취불생신장 해탈문하고 강염자재 천왕은 등영영 일체중생 문법신의하야 이출리 해탈문하고 욕사유법 변화천왕은 득이 일체중살의 조복행위 여허공하야 무변무진의 탈문하고 변화당천왕 덕반중생 무량 번뇌보비지 해탈문하고 성수엄묘장엄 천왕은 덕방광현불하야 삼륜섭화 해탈문하시니라. 또다시 청정해 명칭천왕은 일체 중생의 해탈도 방편, 해탈도 방편, 해탈도 방편을 요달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최성견 가장 수성한 견해의 천왕은 일체 모든 천중에 좋아하는 바를 따라서 마치 광영 빛그림자를 보시 널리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었고, 적정덕 천왕은, 고요한 덕의 천왕은 널리 일체의 부처님 경계의 대방편을 엄정하는, 널리 일체 부처님 경계 대방편을 엄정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수미엄 천왕은 수미산 같은 태산 같은 음성의 그런 천왕은 모든 중생을 따라서 모든 중생을 따라서 영원히 생사해를 유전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그거보다는 그제 여기서 오버를 의로 띄줍니다. 모든 중생들이 말이야 영원히 생사의 바다에 그 유전하는 거, 윤회를 도는 것을 따르는 해탈문을 얻었고, 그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네.
무슨 뜻인지는 알겠죠?
예.
뭐 이래도 뜻은 똑같아. 모든 중생을 따라서 영원히 생사의 바다에 같이 유전하는 것도 맞고, 또 다른 의미는 뭐예요? 중생이 주인공이 중생의 영원히 그 유전하는 걸 따라서 뭐 어느 걸 선택해도 뜻은 비슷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정념한 천왕은 여래의 중생행을 조복하는 것을 응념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가해락 보조 천왕은 보문다라니해의 유출된 바의 해탈문을 얻었고, 보문다라니로부터 유출된 바, 보문다라니에서 나오는 게 뭐가 있겠어요? 보문이라고 하면은 온 시방삼세를 얘기하는 것이고, 다라니라고 하는 것은 그 어디를 가나 전부 다 자기의 가치를 지니고 있는 총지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이니까, 다라니해니까, 그러니까 보문 다라니니까 일체 중생의 저 낱낱의 뭐 쉽게 얘기하면 온갖 곡식의 씨앗들이 나름대로의 빛을 가지고 있잖아요. 좁쌀은 좁쌀대로, 쌀은 쌀대로, 보리는 보리대로, 옥수수는 옥수수대로. 예? 이와 같은 것이 낱낱이 문이 있는 것이요. 그게 다 보문이라. 사람도 이렇게 쳐다보면은 전부 다 인인이 눈을 가지고 있고 인인이 귀를 가지고 있잖아요. 보문 다라니해의 <clears throat> 유출된 바 해탈문을 얻었고, 그 다음에 세간자재주 천왕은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능영일체 중생으로 누구를 부처님을 만나서 뭘 일으키노? 치불생신장이라. 그제? 그렇게 끊어야 돼요. 치불생신장 뭐 이러면 골치 아파. 치불생신장. 부처님을 만나서 뭘 일으키는 게 신장, 믿음의 창고를 낼 수 있는 해탈문을 얻었고, <clears throat> 신장, 계장, 해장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 이건 어디에 나오겠어요? 십장 법문은 어디에 나오겠어요? 자, 일로 한번 주목해봐요. 여러분들 이제 이거는 이치를 여러분들 얼마나 꿰뚫고 있느냐에 딸린 거야. 자, 창고 법문한다. 창. 신장, 계장, 해장, 뭐 지혜장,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장자 법문 하겠지요. 장이 있으면은 보통 금강장이 좀 6회차 설법을 하기는 하지만은, 예? 많은 창고에서 많이 무진장 가지고 있으니까 뭘 하겠어요? 그 다음 법문이 나오면 뭐가 나오겠노? 십신, 십행, 십주, 십회향, 십인, 뭐 십장 이런 거 많이 나오겠죠?
네.
십지 이런 거 막 나오잖아, 그제? 그럼 장은, 십장은 무슨 법문 앞에 있어야 되겠어요?
태양 앞에서
그렇지? 신무진장, 그제? 이제 이 의미를 파악해야 돼.
네.
뭐 그 단순하게 뭐 장이 그 있고 이런 건 안 되고, 왜 장이 앞에 있어야 되지? 창고가 있어야 나눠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거지. 이해가죠?
네.
그것도 이제 나중에 여러 현상 보다 보면은 그런 게 나와. 그리고 저 뒤 화엄경 전체가 지금 여러분들이 세진묘원품에서 이제 안 배워가지고 잘 모르긴 하겠지만은 내 강의를 그 60강을 들어버렸으면 이제 편할 건데, 한 두 달만 들었으면 다 들었으면 편할 건데, 한강 한강 그 저 십회향품까지 가면 그런 설명을 내가 한 번씩 하거든. 그리고 이제 그건 여기서는 그런 뜻은 아니지만은 부처님을 만나서 믿음을 낸다 단순한 그런 뜻이겠지만은 창고라고 하는 것은 회향을 할 수 있는 거리가 있다 이 말이죠. 법기에다가 뭐가 담겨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강념자재천왕은 또 능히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법을 듣고 믿고 기쁘게 해서, 왜 기쁘게 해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내가 능영이라고 하는 사역동사가 하나 있지. 예. 하여금 영자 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출리해탈문, 출리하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낙사유법 변화천왕은 일체 보살의 조복행위 허공과 같은 것에 들어가서 허공과 같아서 무연 무진함에 들어가는 해탈문을 얻었고, 말이 좀 길지, 이제 좀 어렵지. 그것도 뭐 할 수 없어요. 변화당 천황은 이제 솜씨가 좀 익어졌다고 쭉 빼는가 봐. <laughs> 변화당 천황은 중생의 무량한 번뇌를 관찰해서 넓은 비지, 자비와 지혜의 중생의 무량한 번뇌를 관해서 또 그 무량한 번뇌를 관해서 그 무량 번뇌가 무량하기 때문에 자비와 지혜도 무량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넓은 자비와 지혜의
지혜를
지혜를 뭐 그 지혜를 얻는 띄면 되는 것이 아니고 그 지혜의 해탈문을 얻었고, 그 중생들의 번뇌를 관해서 내가 그 자비롭게 지혜롭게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그걸 발현하는 그런 해탈문을 얻었다, 이런 말이잖아요. 성수엄 묘장엄 천황은 방강현불 빛을 놓아서 부처님을 출현한다. 부처님의 출현은 여래 현상이나 여래 출현은 전부 뭐라고 한다 했죠? 내가 방강이라고 했죠. 그죠? 빛으로 나온다. 그 빛이라고 하는 건 가시광선 정도가 아니고 음성이 될 수도 있고 향기가 될 수도 있고 색성향 미촉법이 전부 뭐예요? 부처님의 빛이다. 산하대지가 현 진강이라는 말 여러분 알죠? 어디 나오노? 무상계 마지막에 나오잖아. 그죠? 묘체는 이 마음의 본체는 담연해서 청정해서 너무 맑아서 깨끗해서 보이지가 않는다. 무처소라. 있는 자리가 없다. 본래 무일물인데 하나도 없는데 진공인데 산하대지가 높은 산 깊은 물 지수하풍 전체가 바람도 빛이라. 지수하풍 산하대지가 뭐라? 현 나타낸다. 뭐를? 진강. 진짜니까 뭐죠? 참된 것, 진리, 진여, 진심, 진강, 뭐 대충 진각, 그제? 답이 나오죠? 진심을 나타낸다. 이게. 그거 알거나 그 무상계 하나 <clears throat> 그냥 떼어놓고 그냥 묘체담년 무처소 막 이래 하나 콧구멍 바람 여가면서 <laughs> 이제 좀 알고 해야 영가도 좋지. 설해조의 재당당 자정기신 성본향 묘체담년 무처소 산하대지 현진강이로다. 영가야, 지금 당장 잡념만 버리면 굳이 갈 것이 뭐 있느냐. 이 자리가 왕생의 그 자리니라.
<clears throat> 염념보리심이면은 처처가 안락고기라. 아, 이거 하나 더 남았나? 성수음 묘 장엄 천왕은 덕 방강현불하야. 빛으로 부처님을 나타내서 삼륜섭파 해탈문하니라. 삼륜이 뭐지?
식무의.
우리가 흔히 이제 삼륜으로 섭파 해탈문하니라. 교화를 받는 사람, 교화를 하는 사람, 교화를 하는 물건들, 뭐 이와 같은 걸 또 삼륜이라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세 가지 조건들을 다 삼륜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이게 삼륜은 삼륜섭파라 뭐 이랬다 했을 때도 그냥 굳이 뭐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은, 부처님이 빛을 내 가지고 중생을 교화할 때 어떻게 하지?
무주상.
그래, 무주상으로. 교화해도 교화할 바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뭐 조금만 줘봐라. 내 가르쳐 줬지. 계좌번호 몇 번이지. 돈 내라 해서 그러잖아. <clears throat> 부처님한테 돈 드리려면 뭐 시급한다 지금. <laughs> 부처님이 저작권이 어마무시한 양반이야. <laughs> 자, 그 다음에 게송찬탄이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달마스님이나 또 밑에 혜가스님이나 그 위로 올라가서 부처님 부처님을 근본 스승으로 하고 초조가 누구요? 가섭 아니에요, 그제? 그러니까 대대 상승해서 인도에서 용수마명 같은 아주 그 선종의 대가들도 수십만 게송을 지었어요. 여러분들은 몇 게송이나 이 세상에 남길 건지 모르겠지만은 하다 안 되면 남 해놨는 거라도 번역이라도 잘해줘야 되고 따듬기라도 해야 돼. 안 되면 내처럼 도표라도 만들어야 돼. 나는 이제 도표신이다. <laughs> 도신이다. 도신. 표신이다. 표신. <clears throat> 안 그래도 저희 어른 선생님하고 한참 얘기하다 저는 이제 법명을 도표로 해보려고요. 아니, <laughs> 도표. <laughs> 옛날에 그 누가 도표 만들 수 있었으면 옛날 진작에 있었겠지. 옛날에 없던 도표니까 뭐 난 도표다 도표. 지자랑하다 또 죽는다 이거지. 그래. 그리고 이 초조로부터 달마로부터 내려와서 혜가 스님도 얼마나 뛰어나신 분이야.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신심명 썼던 누구야? 문둥병 환자 있잖아. 성찬 스님. 문드러지고 뭐 이빨 빠지고 뭐 눈썹 다 손 문드러진 그 손 가지고 신심명을 써냈다. 지공화상은 또 어떻고.
그리고 그 밑으로 오면 남양 해충국사, 또 일자무식이라 하는 육조스님, 그제? 손이 안 되고 글이 눈이 안 되면 뭘로 하나? 입으로라도 법문을 해가지고 책이 되도록 하는 거야. 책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희론이 아니라 요걸로서 서로 증명을 해야 돼요. 이 말법 시대에 삿되고 거짓되고 이렇게 증명이 안 될 때는 뭘로 자기의 힘을 삼아야 되지? 경론을 근거로 해서 하는 거예요. 경론이 부처님의 말씀이고 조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부합하느냐 안 하느냐 이래야지. 그래서 그 통종, 참선은 마음의 심, 근본은 통종, 종은 종지는 다 통달했는데 불통교라, 교학을 잘 못하면은 뭐 누구라고 얘기를 하지 않지만은 법상에 올라가면은 개구 별난도라, 입만 열면은 막 어지럽게 얘기하는 거야. 사람들한테 조리 있게 부처님처럼 그렇게 비유로 뭐 이렇게 전달하지 못하는 거야. 왜 어른 선생님들 올라가서 주장도 치고 막 해뿌리고 막 이러잖아. 젊은 분들은 얼마나 좋아 그래도. 그 잘 전달되든지 안 전달되든지 그렇게 이제 최소한 전달해야 되고, 네가 알아듣든지 못 알아듣지 꽤 이래버리고 뭐 이렇게 꽤 주장자는 왜 깨깨거리고 치나. 그러니까 좋기는 하지만 한두 번씩 하긴 해야 되지만은 그렇게 이제 윽박지르는 것도 좋긴 한데 뭘 알고 그래 하면 더 좋지만 알고 다 알겠지. 근데 전달 방법이 잘 안 돼. 개구 별난도라. 입을 열면은 문득 어지럽게 된다. 삼위리하고 다 나오지. 그 다음에 통교, 교학만 이렇게 화엄경을 <clears throat> 사통팔달도 깨고 뭐 온 대장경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불통종이면은 참선을 해서 마음의 심지를 요달하지 못하면은 여사찬죽통이라. 뱀이 그쪽에 죽통속에 갇혀가지고 끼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네. 깝깝하잖아 강사들은. 율사는 더 갑갑해. 선사는 어지럽고 골치 아프다. 그 왜 그 나오지? 심차말법 실비상이라 불법무인 덕주장이라 하는 거 있잖아. 미해동문 선자강 부정행각 변상장 장전토원 여강구 돈 들고 절이나 짓고 뭐 이렇게 댕기는 거는 장전토원은 여강구라 미친 개하고 똑같다잖아. 공복고심의 사양이라 안에 든 거는 아무것도 없고 울지 못하는 얌새와 같다. 이런 게 봉견 휘연 휘계차 명교지옥 고시장 지문 제일 끝에 계속 나오지. 근데 전부 다 안 봤지? <coughs> 그 다음에 뭐야? 통종, 통교, 종교 일체통하면은 종과 교를 나란히 통달하면은 여일조 허공하야 마치 해가 저 중천에 뜨는 것 같아서 허공에 있으니까 시방으로 햇빛이 안 뻗어나가는 이쪽 뭐나 저쪽도 가고, 에? 여일조 허공하야 법법두두현하고 산천은 노유통하리라. 낱낱이 물물이 두두 물물이 뾰족한 거 둥근 거 검고 흰 거, 빨주노초 파란보가 형형색색이 그런 지혜의 반야낭자 아래서 일체종자 아래서 태양 같은 환히 밝은 거. 금강경에는 뭐라 하노 그거? 여인유목에 어떤 사람이 안목만 가지고 있다면 일강명조의 견 종종색이러라 하잖아. 여일조 허공하야 법법이 두두가 현하고 제대로 나타나고 산천 높은 산은 높은 대로 낮은 시내는 낮은 시내대로 산천로가 갈 길이 분명하구나. 산천로 유통하리라. 그래서 산에 막히고 물길에 막혀가 맨날 법문 준비한다고 준비를 해서 그게 무슨 때노? 그냥 척 안전 법문이 돼야 되고 안전 법문이 되어야지. 에? 예. 자, 여기 이제 삼륜 석파라 해가지고 막 그렇게 얘기한 거야. 그냥 달이 척 뜨면 그냥 달 그림자가 물에 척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턱 떠오르는 거지. 그래서 뭐 강물 위에다가 달 그림자 그래 열 필요는 없지 않냐. 여러분들이 어떻게든지 화엄경을 지금부터 많이 읽어. 지금 계속 읽어. 진도 나오고 안 나오고 상관없어요. 알아도 읽고 몰라도 읽고 계속 읽으라니까. 읽으면은 다 여러분들 것이 돼요. <clears throat> 지금 우리는 최소한 부처님을 지금 이렇게 친설했던 그 냄새를 지금 맡고 있는 것이라. 지금 내가 지금 쓰는 말이 한국말인데 연어는 알 수 없지만 우리의 민족들이 썼던 말이라. 응? 응. 연어는 알 수 없지만 근데 그거 믿어야 되잖아. 한국말 맞잖아 분명히. 이거 화엄경이라고. 불경이라고 불경. 근데 그걸 갖다 막연하게 하나의 그 잡지식으로 생각해 버리니까 공부가 싫지.